적당하게 저희가 거리를 두고 의자를 배치해 뒀으니까요. 그리고 야외에서도 지금 마스크 착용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유롭게 좀 즐길 수 있는 이 공간이 안타깝게도 들어오시면서 인적사항도 좀 적으시고 그리고 온도 체크도 했습니다. 염려와 우려가 있습니다만 그래도 안전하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돼서 또 한편 참으로 다행이다 싶습니다. 내리던 비도 좀 그쳤고 말이죠. 그래서 잠시 뒤에 여러분들과 함께 멋지게 그 시작을 알리는 개막식이 있을 계획이고요. 그 이전에 지금 무대에서는 식전 공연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벤토나이트를 의인화한 공연이 되겠습니다. 오행의 울림으로 땅의 기운을 열어 나쁜 기운은 다 몰아내고 희망의 씨앗을 전달한다는 내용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희망과 서로 간의 격려와 응원이 필요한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이 공연이 우리 모두에게 좀 힘이 되는 그런 공연이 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개막식을 앞두고 식전 축하 공연부터 여러분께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의 울림, 큰 박수로 출발하겠습니다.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함께 보셨더라면 더 좋았을 건데 좀 아쉬움이 남네요.
네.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 여러분들도 공연을 기다렸겠습니다만 또 공연하시는 분들도 이 무대가 많이 그리운 요즘입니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오늘 더욱더 <laughs> 열정적으로 멋진 공연을 보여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되게 설렙니다. 저는 진짜. 예.
저도 같은 생각하고 올라왔는데 똑같은 생각이시군요.
이야, 그래도 이렇게 참 그래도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정말.
맞습니다. 그리고 염려 속에서도 아직도 지금 우려와 염려가 있긴 합니다만 들어오시면서도 여러분들이 적극 협조해 주셔서 지금 발열 체크도 하시고 인적사항도 기록을 하시고 그런 불편함이 있음에도 또 이렇게 함께해 주신 여러분의 그 열정에 성의에 정말 감사한 마음이고요.
예, 그렇죠.
또 비도 많이 왔잖아요.
그렇죠. 예.
날이 이렇게 또 딱 개네요.
그러니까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맞습니다.
예.
저희가 뭔가 이렇게 좀 잃어보면 소중함을 느끼잖아요. 비가 많이 오니까 맑은 날이 그리웠고 또 무대에서 여러분들 자주 뵙다가 그런 기회가 별로 없는 요즘이다 보니까 조금은 그리웠고 더 반갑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 번 더 대구신문 사장님과 임원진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인사드리고 시작하죠.
예.
예, 그러면 자, 안녕하십니까.
네.
2020 벤토나이트 떡돌 상용화 전시회 사회를 맡았습니다. 3년째 함께합니다.
네.
너무 영광입니다. 김시형.
네, 저는 양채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유, 반갑습니다.
기분 좋게 와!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오늘 굉장히 함께 모이는데도 의미가 있지만 또 다른 의미가 있는 자리라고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떻습니까?
아, 대본대로. 예, 알겠습니다.
조금 우리가 배워가야 될 것도 있으니까.
그렇죠. 예.
예.
천의 용도를 가진 돌이라고 불리는 우리 벤토나이트, 그만큼 알게 모르게 우리 일상 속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다고 한다는데요.
그렇습니다. 사실은 벤토나이트 그럼 좀 어렵게 느껴지고 낯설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여기 계신 분들은 떡돌 그러면은 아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예.
예, 화장품에도 사용이 되기도 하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네요.
네.
그렇고 또 이게 동의보감에 보면은 야, 이 벤토나이트를 갈아서 물과 함께 끓인 후 약으로도 사용했다는 기록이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흔히들 떡돌, 이 벤토나이트는 천의 용도를 가진 돌이다. 이렇게 부르는지 이 자리에 와서 또 하나 더 배우고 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그리고 제가 이게 첫 해부터 했었고요.
네. 맞아요.
작년에도 했었는데 좀 오늘은 우리 진짜 포항의 우리 어린 친구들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들께서 그 벤토나이트 물에 막 첨벙첨벙 예, 옆에서 예, 저희 막 그렇게 했었는데 그런 건 없지만은 이 대구신문 우리 사장님과 함께 되게 신경을 많이 써주시거든요.
아, 즐겨보셨죠, 본인 직접. 네.
우리 포항시에서도
맞습니다.
네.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요. 그렇게 해서 원래는 또 이렇게 대형 전시관들이 또 마련되어 있고요. 우리 제품들을 생산한 기업체분들의 홍보전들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앞서 만나보신 공연 또한 그 벤토나이트를 의인화해서 오행의 기운으로 땅의 기운을 열어 나쁜 기운은 다 몰아내고 그리고 희망의 싹을 틔운다라는 의미 있는 공연이 펼쳐졌는데요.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만 그 어느 때보다 서로를 향한 격려와 응원이 그리고 희망의 메시지가 필요한 요즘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뭐 페스티벌이 아닌 이번에 원래는 그래도 벤토나이트 떡돌이 상용화 전시전으로 또 함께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감사합니다.
네.
자, 이쯤 되면 너무 감사한 분 우리 주최 주관사인 대구신문 우리 김상섭 사장님 모시고 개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clears throat> 여러분 반갑습니다. 원래는 까딱하면 못 뵐 줄 알았습니다. 이 행사를 못할 수도 있다 생각했는데 이 행사를 도와주신 다른 기관들과 기관들의 용기 있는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개최를 하게 됐습니다. 지금은 우리한테 용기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금 너무나 침체되어 있고 사람들이 위축되어 있는데 아무리 힘들어도 희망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저희 신문사에서도 이거를 강행하자, 어떤 경우에도 철저하게 위생을 준비해서 강행하자고 한 것도 그런 용기를 보여드리고 여러분들한테 희망의 실을 던져 포항 시민들한테 희망을 보여주고 싶다, 보여드려야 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하게 됐습니다. 작년보다 관람객 수나 적을지는 몰라도 이 행사가 그대로 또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되고 또 동영상으로 해서 인터넷이나 유튜브나 이런 그 플랫폼을 통해서 또 이렇게 알려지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어려움 속에서도 중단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의 미래는 중단할 수 없다는 것을 그런 의지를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에 조금이나마 희망을 가지시길 바란다는 마음에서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내용이 작년보다 좀 풍부해졌습니다. 한 가지 뭐 애들 물놀이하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좀 약간의 위험성이 있어서 그 부분은 뺐습니다. 뺐지만 또 그 행사는 물놀이는 안 하더라도 다양한 체험 활동과 상품 그리고 떡돌 그 벤토나이트에 대한 여러분의 이해를 넓히는 그런 계기를 만드는 데 주력을 했습니다. 좋은 경험을 하시고 그 포항이 이 백사장에서 세계 최고의 철강회사를 만들었던 저력을 가진 그런 도시인데, 이 벤토나이트도 앞으로 포항 산업의 포항 경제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길 기원하면서 이 행사를 최선을 다해서 아무런 사고도 없고 여러분들한테 유익한 그런 행사가 되도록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말씀에 이어서 오늘부터 바로 시작입니다.
네.
그렇죠? 네, 약간의 아쉬움이 있더라도 맞습니다.
희망을 품고 용기를 가지고. 네.
더 큰 에너지를 느끼고 가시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우리 김상석 사장님 직접 그 시작을 알리는 개회 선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2020 떡돌 벤토나이트 상용화 전시회 개막을 선언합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김상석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우리 예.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우리 뭐 부사장님, 뭐 예, 대구신문 뭐 임원분들 총 출동하셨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그야말로 우리 사장님 말씀처럼 포항 이 철강 산업처럼 예, 벤토나이트가 우리 포항 시민들을 이렇게 세워주시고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의 중심이 될 수 있는 멋진 사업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말씀 중에 모두가 조심해야 되는 때긴 합니다만 용기가 필요하다는 말이 굉장히 가슴에 와닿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정부에서도 물론이고요. 방역과 경제 성장을 같이 조율을 잘하면서 우리가 이겨내야 되는 시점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조심하면서 여러분들이 또 뜻깊은 의미 있는 시간들 되시길 바라면서 간단하게 저희는 개막식은 마무리를 짓겠고요. 이제 앞으로 사흘 동안 그렇죠?
감사합니다. 예, 3일간 네.
예.
3일간 잘 즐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이쪽으로 오니까 더 힐링되는 것 같고 예, 좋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좋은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네, 맞습니다.
저희는 또 이제 저녁 7시에 예, 유튜브로 예, 방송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또 예, 해변 예, 전국 노래자랑 또 그 작년 우승자가 어마어마무시하게 기억이 나거든요.
<laughs> 방송이 됩니다. 예. 네.
예, 예.
맞습니다. 여러분들 또 많이 오시면 좋은데 해변가요제 해마다 성황리에 이루어졌지만 좀 아쉽지만 저희가 안전하게 진행을 하고 여러분들 보실 수 있게끔 또 준비가 된다고 하니까요.
예. 그렇죠. 네.
차후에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